네, 안녕하세요. 멀리서 엘에이에서 인사드리는 김종헌입니다. 이번 한선 집호에 아, 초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아, 멀리서나마 아, 같이 이 팬데믹을 통해서 같이 좀 다시 좀 생각해 볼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아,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 들어가는 말로서 아, 이 페이퍼를 한글로 너무 너무 잘 번역을 해주신 김동화 선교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간결한 그 페이퍼를 제출하는 목적은 팬데믹으로 인해 일시 중지의 상태에 있는 이 기간 동안 더 깊이 생각하고 재고하도록 자극을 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에 대한 저희 격려와 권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한국다움, 그러니까 즉 Koreanness를 발견하고 진지한 비판 없이는 서구의 그 어떤 것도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꼭 받아들여야 할 경우라면 비판하고 평가하고 의문을 갖는 세심한 작업을 하라고 권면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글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제가 미국 복음주의 교회, 특별히 그 백인 복음주의, 또 이 백인 복음주의에 영향을 받은 교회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평가하는 것이죠. 그리고 제한된 지면으로 인해서 주로 당면한 도전에 제가 집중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부분에는 한국 교회에 대한 저의 간략한 실존적 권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말로서 이제 어, 고민을 해보면은 우리는 우리의 영성과 종교성을 다룰 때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사고 방식, 논리 사고에 의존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우리가 알고 있는 기독교는 하나의 어떤 그 thinking religion 아니면 intellectual movement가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초기 르네상스 사상가와 철학자는 엄밀하고 체계적인 추론의 결과로 보편적 확실성, 즉 universal certainty를 얻을 수 있다는 전제를 갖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서구에서 시작되고 확증되어 온 이러한 전제는 현대적 사고방식과 사회를 발전시켰고 종교 생활과 선교 사역을 포함한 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받아들여질 것이라는 기대를 갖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실천하는 신학, 아, 생각하는 신학이 아니고 또 지식적인 신학이 아닌 이 실천하는 신학은 실제 삶의 맥락에 기초한 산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 신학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토대 위에서 소위 우리가 얘기하는 자, 사자 또는 오자 운동은 우리의 고유한 맥락에서 단순히 어떻게 살아가는가에 대한 실제적인 실천 및 방법론으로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우리가 누구인지와 분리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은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뿌리를 두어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누구인지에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그들이 누군가, 누구인가에 대해 따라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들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허용할 수 있는 동정심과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위치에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실제로 작동하는 선교학의 기초가 되는 것으로 모든 인간을 존중하는 것이며 이는 모든 우리 모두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공경하는 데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이 복음주의 또 백인 복음주의 교회는 종종 두 가지 건강하지 못한 집착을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어, 도덕적 명료성. 그래서 이거는 어, moral clarity. 그리고 독단적 확실, 확실성입니다. dogmatic certainty. 그래서 이 도덕적 명료성을 어, 쭉 얘기하다 보면은 우리가 지금 미국에서 경험하고 있는 이 기독교적 민족주의는 군대와 같은 형태를 띤 기독교가 널리 확산되는데 일조를 하였는데 이는 도덕적 명확성을 추구하는 운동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복음주의 선교사들이 전 세계에 어떤 복음 메시지를 전하였을지는 유추하는 것은 무리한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없습니다. 빼내기식 전도가 만연하였다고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그, 그 독단적 확실성에 대한 얘기는 아, 제가 따로 뭐 오늘은 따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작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 방콕 설학 포럼에서 이 주제를 가지고 제가 다루었던 그 글이 있는데 따로 오늘은 따로 제가 언급을 아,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그, 어, 뭐 페이퍼를 따라가다 보면은 어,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이 백인 복음주의자들은 국가를 분열, 분열시켰을 뿐만 아니라 미국 교회도 점점 분열시키고 양극화시켰다고 어, 이 크리스틴 코베스 두메의 이분의 그 책에 의해서 어, 잘 저술되어 있습니다. 다른 많은 복음주의 교회들은 백인 교회, 백인 주도와 백인 특권을 유지하려는 기독교 민족주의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미국의 많은 젊은 복음주의자들이 하늘의 가나안 성도 현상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전 복음주의자, ex-evangelicals나 또한 탈교회 성도, church leavers, 아, church goers가 아닌 church leavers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더 이상 복음주의 기독교와 함께하지 않, 않게 되었지만 여전히 그리스도를 따르는 성도들입니다.
이 부에 들어가서 한국교회 또 한국선교회 제가 격려와 권면의 말씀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같이 되어 become like, 다른 사람들이 그대로 지낼 remain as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선교학의 열, 절정이자 어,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의 이 메시지는 우리 자신이 자기 집에 있는 것처럼 편안한 것에 대한 기본적인 믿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칠 장 있는 말씀을 제가 이제 인용하고 있는데, 그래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재임을 알지 못하면 다른 사람과 같아질 become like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지 알고 진리 위에 설 수 있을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같아지는 성육신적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가 참된 삶을 살 때, 살 때 우리는 다른 사람들도 가능한 한 참된 삶을 살도록, 살도록 허용하고 모범을 보일 수 있으며 그 결과 그들이 그들 자신으로 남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처럼 다른 사람들도 있는 그대로 진지하게 받아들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부르심이 바로 이렇게 하라는 초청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언젠가 고 앤드루 월즈가 신학은 신성 모독의 위험이 내재되어 있는 경배 행위, Theology is an act of adoration with risk for blasphemy 라고 말하는 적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이 말의 의미는 신학은 재고하고 수정하고 삶에 적용하는 반복적인 평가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프레드릭 비크너가 신학은 신학의 핵심은 자서전이라고 얘기한 것에 깊이 공감이 됩니다. 따라서 자신학화는 우리가 누구인지에 비추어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생각하는 자서전적 탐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황을 고려하는 신학을 추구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두 가지 주요 주제를 제안하려 합니다. 즉, 먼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는 것, 그리고 다음으로는 우리는 개인적으로나 또 한민족으로서 누구인지에 대한 해석입니다. 우리가 한국 신학을 추구함에 있어서 이 이중적 관점을 함께 유지해야만 할 것입니다. 저는 또한 교회, 선교단체, 캠퍼스 단체 및 기타 기독교 단체가 제도화된 기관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을 재고하고 그보다도 건강하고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가 될 것을 겸손한 마음으로 제안드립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그들, 초기 교회, 그들 자신과 그들의 공동체가 필요로 하는 것을 충족시키는 일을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스스로를 조직화해야 했지만 수세기가 지나면서 조직화된 공동체로서의 교회는 겉모양만 그럴듯해 보일 뿐 자기 보존을 우선으로 하는 기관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조직이, 조직 그 자체를 위해 존재하면 제도화되게 마련입니다. 더 나아가서 변화는 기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볼 때 굉장히 명, 명확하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변화는 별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 같은 현재의 익숙한 상황을 의심해보고 뒤집어 보아도 잃을 것이 거의 없는 가장자리와 주변부의 공동체, 종종 젊은이들에 의해 비롯된다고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일 세기의 유대인과 이방인 신자들 모두의 해석학적 공동체가 그리스 로마의 문화적 맥락에 맞게 복음을 어떻게 해석하여 제시하고 그들의 신앙 여정을 함께 하였는지를 보여주는 스냅샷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방인들은 이방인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도 무엇보다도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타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획기적인 논의 덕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유대인들은 율법에 열심인, 열정적인 유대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 세기가 지난 후 독일인은 라틴어가 될 필요 없이 그대로 독일인으로 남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인도 그대로 한국인으로 있으면서 그리스도를 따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한국인으로 살 수 있을 때 다른 문화에 속한 다른 사람들도 우리처럼 되지 않아도 되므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거침없이 다른 문화에 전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많은 부분이 예수 공동체가 어떻게 생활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것인가를 신학화하며 발전시켜나가는 믿음의 여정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의 교유는 규범적이지 않고 서술적이며 따라서 자유와 권한을 부여하여 후대의 사람들로 하여금 그들의 처한 상황을 진지하게 고려하여 자신의 신학을 이루어감으로써 지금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고 하나님의 다함, 다함 없이 비소유적인 사랑이 넘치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